네, 안녕하세요. 이현진 평가사입니다. 어, 올해도 이렇게 합격하신 평가님 모시고 인터뷰를 준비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번에 삼십육 회 최연소로 합격하게 된 손수연입니다.
아, 평가님 축하드립니다. 최연소면 지금 나이가 몇 년생이신 거죠?
저 공이 년생으로 지금 만 나이는 스물세 살입니다.
어, 엄청 빨리 붙으셨는데, 어, 이 감정평가사란 직업을 어떻게 알고 시작하셨어요?
어, 사실 제 전공이 미술이라서 미대를 다 지금 재학하고 있는데, 어, 제가 미술로서 여러 가지 진로 경험을 해봤을 때 뭔가 미술이 가지고 있는 불안정이나 뭔가 최근 트렌드에 민감해야 되는 것에 조금 제가 자신이 없어서 뭔가 안정적이면서도 제가 노력한 거에 대해서 충분히 결과를 받을 수 있는 직업이 뭘까 생각하던 와중에 미술 분야가 매우 적긴 하지만 그래도 평가할 수 있다는 전문직이 있다고 찾아봐서 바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최연소로 합격하시고 이제 대학 중에 이렇게 합격을 하시게 된 건데, 총 공부 기간, 수험 기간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 저는 이 년 공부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올해 시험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는 법규는 오십칠 점 오 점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실무 이론 점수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실무는 오십사 점, 그 다음에 이론은 오십삼 점 오 점, 그 다음에 법규 오십칠 점 오 점 받았습니다.
네, 그 짧은 기간에 굉장히 좋은 점수로 합격을 하셨는데 또 전체 오 등이라고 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제가 여쭤볼게요. 자, 과목별 어떤 공부 방법이라든지 일 차, 이 차에 대한 어떤 비율 이런 것들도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
아, 제가 이- 제 주변에 평가사를 준비하는 분들이 없을 뿐더러 전문직을 준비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어서 제가 일 차 기간 동안 일 차만 공부를 하고 일 차 끝나고 나서야 이 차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음.
이번 연도 시험이 저의 공부에 대한 결과라고 봅니다. 실무는 정말 많이 풀어서 하루에 초반에는 삼백 점씩 풀다가 감을 잡은 이후로 조절을 하면서 했던 것 같고, 이론은 기본 수업 해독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뭔가 이게 다른, 제가 다른 합격 수기 봤을 때 왜 같은 말만 하지 생각했는데 뭔가 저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규는 저는 현진쌤 커리를 다 타고, 어, 핵정 진짜 초반에 다 암기를 해놨더니 그 이후에 그 문제풀이 방법에 대해서만 뭔가 학습을 할 수 있어서 오히려 그 부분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법규를 이렇게 지금 핵심 정리 단권화 교재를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하셨나요? 이렇게 책에 뭔가 이렇게 표도 붙여져 있고, 음, 한번 알려주세요.
제가 핵정을 진짜 많이 봐서 뭔가 이걸 볼 때마다 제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었을 때 바로 가시화될 수 있도록 맨 앞에 붙여서 계속 회독할 수 있도록 붙여놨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막 그 다른 스터디나 아니면은 현진쌤이 주, 주, 주신 추가 자료에서 뭔가 붙여야 하는 게 있으면 저는 그냥 이 책에다가 다 단권화를 했는데요. 어, 그래서 매우 더럽고 막 제 어느 정도냐면 이거 같이 공부해 주신 분, 공부하신 분이 저한테 이 책 만지면 코로나 걸릴 것 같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음.
그래서 여기 마지막 부분에 뭐 제가 더 추가했으면 좋겠는 거를 프린트한 다음에 그걸 다 같이 외워서 뭔가 이 하나의 키워드를 생각하면 그 나머지도 생각날 수 있게끔 외웠습니다.
음, 좀 더럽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엔 너무 아름답습니다. 굉장히, 어, 여러 번 본 흔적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해주신 부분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신 분도 넣어주신, 어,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단과가 끝나면은 이제 일, 이, 삼 등을 뽑아가지고 이제 일 등 뽑고 그 다음에 우리 보통 답안을 뽑으면서 제가 선물을 준 적이 있어요. 요거 지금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 뽑히신 거죠?
아, 네.
제가 다이어리 이렇게 선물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 단과나 스터디 성적이 어떻게 되셨나요?
어, 단과에서는 제가 초반에는 점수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요. 어, 그, 항상 마지막 등에서 일 등을 하게 돼서 정말 운이 좋아서 이걸 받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뭔가 여담인데 제가 이걸 받고 너무 기뻐서 아, 진짜 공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그때 거의 신정이었나?
음.
아니면 연휴 때가 빨간 날이 하루가 있었는데 그 빨간 날을 통째로 비는 건 수험생한테 너무 치명적이잖아요.
음.
근데 저는 뭔가 제가 마음을 다잡고 그 다음에 공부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그 광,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여수 쪽에 있는 법, 그 사찰에 그 공부하다 죽어라라는 탑이 있거든요.
어, 그런 게 있군요.
그 탑이 약간 고시생들한테 명소라서 그, 그게 약간 그 공부가 저희가 직접 이 고시 생활 할 때 공부가 아니라 그 마음 공부 약간 이런 느낌의 공부인데 고시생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들고 가서 공부하다 죽어라 그 탑 앞에서 사진을 찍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어, 되게, 어, 특이한 탑이 있네요. 저도 지금 처음 알았어요.
네.
네, 그럼 이제 그렇게 마음을 다 잡으시고 공부를 하셨는데, 그럼 스터디랑 이런 것들은 또 한번 같이 말씀 좀 해주세요.
스터디는 제가 저의 성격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뭔가 앞에 주도적으로 이거 하자라는 건 잘 하는데 약간 끈기가 부족했던 타입인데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면서 스터디 하면서 일요, 토요일 날 스터디를 하고 일요일 날 뭔가 초반 영 기, 일 기 때 계속 놀게 되는 것 같아서 보상심리로 일요일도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와중에 저와 잘 맞을 것 같은 분을 찾았는데요. 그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끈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분은 진짜 끈기가 엄청나신 분이어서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하면서 제가 이걸 하자고 하면 그분은 정말 잘해서 오히려 제가 아, 그분 눈치 보면서 아, 매일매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도 결국 같이 잘 붙게 되어서 어, 그분과 같이 스터디를 했던 걸 설명드리자면, 어, 일단 법규는 전 핵정 암기, 조항, 법조문 암기, 판례 암기, 그 다음에 제가 따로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잘 하셨던 분들 모아서 사설 스터디 문제를 재배치해서 출제하면서 그걸 다시 써, 손으로 써보고 그 다음에 그걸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스스로 첨삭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 스터디도 했었고, 어, 또 점수 공개 스터디도 했었습니다. 뭔가 그 점수 공개하면서 뭔가 잘하시는 분들한테 서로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여쭤보고 일주일을 아 그냥 이번에 뭐 그냥 잘 못 쳤네 하면서 망쳤네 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그거를 통해서 뭔가 제 공개 점, 점수를 만천하에 알리면서 아 진짜 마음을 다잡아야지 약간 이런 목적에서의 점수 공개 스터디도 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점수를 좀 비공개하고 약간, 약간 부끄러워하신 분도 있는데 오히려 내 점수를 좀 보여줌으로써 자극도 받고 그다음에 약간 채찍질도 하면서 그렇게 나가셨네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판례도 공부하셨다고 했는데 또 판례 서브 노트를 가지고 오셨어요. 이건 어떻게 활용하신 건가요?
어, 제가 아무래도 공부, 이 차 공부 시간이 짧다 보니까 어, 많은 자료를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저는 제가 오래 수험생활 하는 것보다 그냥 최대한 돈을 짧, 쓰더라도 최대한 짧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판례 가-, 특강들을 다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그 들은 특강에서의 자료를 토대로 키워드별로 분류해서 판례를 정리를 했습니다. 이거 예를 들어 환매권의 경우 환매권 관련 판례를 이렇게 다 표로 만들어서 작성을 했었는데요. 어, 이걸 하면은 장점이 저는 수험, 아, 시험장에서 그 주제가 나왔을 때 무슨 판례를 해야 되는지 뭔가 일단 얼추 감이 잡히니까 그거에서 뭔가 이거에 관련됐을 때 득점이 되는 거 하나하나 대조하면서 할 수 있었습니다. 대신 좀 빨리 머릿속에서 대조를 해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공부 방법은 이제 간략하게 요 정도로 하고 우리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 특히 이제 법규 같은 경우에 올해는 좀 칼채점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오십칠 점 오로 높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법규 문제 일 번부터 같이 한번 어떻게 목차를 잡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셨나요?
어, 먼저 저는 일 번 물음 일 번에서, 어, 사업인정 후 전후 보상 협의에 대해서, 어, 판례 이전이랑 최근 나누어서 검토를 했고요. 이 협의 취득에 대해서는 승계 취득, 공법상 당사자 소송으로 다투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또 물음 이 번에서는 사업인정의랑 공공 요건, 그 다음에 그 일 주장에 대해서는 비례의 원칙으로 포섭을 해서 문화재 취지에 유효하고 적절하고 문화재 연구 사용으로 불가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문화재가 한번 사용되면 회복되기 어렵고 라는 그 현진쌤이 단과 과정 중간에 포-, 찝어주신 멘트가 있었는데 그 멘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사용했습니다.
음.
또 이 주장에서는 어, 별표 검토해서 판례 쓰고 그 다음에 법 팔십삼 조 및 사업인정 이런 걸 포섭을 하면서 타당하다고 보았습니다. 또 물음 이 번에선 영업손실 보상 요건 허가 외 허가, 그 다음에 사안의 경우 다 포섭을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보상 방법에서는 뭔가 제가 스스로 가점 포인트가 뭘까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폐업이랑 휴업 둘 다 다 쓰면서 포섭을 했고 임시시설 설치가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물음 이는 어, 수용재결의로서 표공, 수용재결의, 표공, 그 다음에 하자승계 가능성을 써서, 어, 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니까 우리 문제 이 번 같은 경우에 하자승계 논점 다 써주셨고요. 목차를 따로 빼서 삼 번에 관련 판례라고 쓰면서 이제 조금 추가적으로 차별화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쓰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이 번에 물음이.
물음 이는 이의신청 법적 성질로서 행정심판 구별 기준이랑 구공법 이의신청 말했습니다. 그리고 법조항 같은 것도 다 하나하나 썼습니다. 그리고 문제 삼 번의 경우는 물음 일에서는 업무정지의랑 성질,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그 다음에 변경명령 재결에 대해 썼고요. 물음 이 번에서는 과징금 사십일 조 조항 및, 어, 어떠한 조치, 요건 및 법적 성질, 그 다음에 어떠한 조치에 대해서는 어, 그때 사십사 조 일 항이랑 령 사십오 조, 사십사 조 이 항이랑 령 사십육 조에서 가산금이랑 독촉 강제징수 썼습니다. 어, 문제 사 번은 어, 인가의 의의, 보충성 및 관계, 이거 그 핵정에 그대로 나온 그대로 썼는데요.
음,
인가랑 기본행위로서의 협의의 소익, 그 다음에 기본행위 하자로 취소 가능 여부, 이걸 썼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민사소송을 다투어야 되고 민법상 법인이라고 했는데 뭔가 사 번은 그렇게 득점이 저조해서 이렇게 엄청 참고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부분 점수 이제 문항당 점수를 보면요. 일 번이 이십사 점, 이 번이 십칠 점, 삼 번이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사 번이, 어, 사 점 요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굉장히 잘 받고요. 목차 구성도 보니까, 어, 기본적인 내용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잘 봤다고 보이는 게 특히 우리 조치와 관련해서 과징금 사십일 조, 그 다음에 가산금, 그 다음에 독촉 강제징수, 그래서 시행 영조문까지 쓴 게 좀 차별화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법규를 잘 보셨어요. 음. 그럼 이제 복귀는 요 정도 하고요. 이 수험 생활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어, 수험 생활하면서 뭐 힘들었던 거라든지 뭐 슬럼프 뭐 이런 건 없었나요?
아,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운이 좋아서 좋은 점수를 받고 합격한 건 맞지만 뭔가 제가 너무 힘들게 수험 생활해서 정말 배신하는 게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순공 시간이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을 항상, 항상은 아니지만 찍었거든요. 거의 한, 일단 기본적으로 열두 시간 이상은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주 하다, 매달 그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진짜 약간 막 공부를 하는데 눈물이 떨어지고
음,
진짜 나 이러다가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에 너무 정신적으로 붕괴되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은 한 일곱 시간만 채우고 쉬는, 쉬었습니다. 뭔가 저는 그때 쉴 때도 항상 마음이 불편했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그때 안 쉬었으면 중간에 쉬었을 수- 중간 끝까지 못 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뭔가 끝나고 보니까 아, 나름 공부를 재밌게 하고 좀 별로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같이 스터디 하시는 분이 무슨 소리야, 너 매일 스터디 와서 어제 울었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아 그래 힘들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니까 뭔가 이런 걸 보면 항상 최선을 다하고 나서 그 이렇게 미화가 되니까 그 후회 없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보니까 하루에 순공은 열두 시간, 어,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그 합격생들이 보통 여덟에서 열 시간 정도 공부를 하는데, 일단 컨디션 좋을 때, 그 다음에 괜찮을 때 열두 시간 공부를 하시고, 정말 힘든 날은 일곱 시간 정도로 공부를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좀 쉬는 타임으로 이렇게 하셔서, 어, 순공 시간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적절하게 잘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아침에 몇 시 일어나고 이런 것 있었을까요? 규칙적인 생활?
막 엄청 따지진 않는데 여섯 시간 이상은 무조건 자려고 했고,
그 여섯 시간. 낮잠 같은 것도 잤나요?
어, 낮잠은 점심 먹고 좀 졸리면 한 십 분 자고 일어나서 했고, 네, 그렇습니다.
낮, 낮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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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공부 장소는 어디서 하셨어요?
어, 저는 좀 공부 장소에 따라서 공부 장소 너무 익숙해지면은 어, 되게 권태감이 온다던가 아니면 좀 저, 제가 해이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좀 삼 개월, 사 개월마다 옮겼었는데요.
음.
집 근처 독서실에서 계속 돌아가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미술을 전공하시고 처음에 일 차 과목이 민법, 그다음에 뭐 부동산학, 그다음에 회계학, 경제학, 그다음에 감정평가 관계법규잖아요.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특히 감정평가 관계법규는 우리 뭐 보상법규처럼 이제 법학이긴 하지만 일 차는 어떻게, 그 감감법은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다른 학원에서 수강을 하다가 그 같이 공부하다가 알게 된 분이 아, 이 쌤 진짜 일 타 하시고 너무 재밌다. 이거 잊을 수가 없다 하셔서 추천을 해주셔서 바로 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노래 부르는 분이신가요?
네, 지금도 잊을 수가 없고 그 합격하신 분들이랑 전에 합격은 이제 발표나긴 했지만 스터디원들이랑 모여서 그 노래 불렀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음.
되게 재밌게 암 해주시면서 뭔가 의도적으로 암기를 안 해도 그냥 머리에 계속 들어가 있어서 저도 마음 편하게 보면서 점수도 잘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암기를 일단 노래로 좀 활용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 차 같은 경우에 처음에 공부하실 때 일 차만 하셨나요? 아니면 이 차도 같이 하셨나요?
어, 일 차만 했습니다.
일 차만 하고 그리고 붙고 이 차 공부할 때는 또 이 차만 하시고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공부를 하셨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 혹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을까요?
아, 네. 어, 이번에 제가 원래 실무에 좀 자신이 있던 편이었는데 실무가 약간 쉽게 나온 것 같으면서도 제가 결국은 완주를 완전히 끝나 마음 편하게 아, 다 했다라고 할 정도로 완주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거기서 어, 내가 완주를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지? 이 생각에서 좀 많이 멘붕이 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밥도 먹을 수도 없고 그냥 아, 어떡하지? 이라는 생각에 너무 힘들었었는데요. 어, 그 전날에 사실 엄청 긴장해서 제가 한 여섯 시부터 아무것도 못했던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부모님이 같이 산책하자. 왜 머리에 피가 쏠려서 그런 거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몸에 피를 쏟게 해주면 머리가 다시 긴장이 완화되면서 평상시로 돌아올 거다라고 해주셨었는데요. 그 점을 생각해서 그 실무 보고 멘붕이 왔었는데 그때 밥을 그냥 먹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그 복도를 계속 걸었어요. 그 이 판례 그 자료 들으면서 보면서 계속 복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계속 썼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 더 지금 미치겠다 싶으면 계단도 오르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였던 것 같고, 또 시험장에서 제일 달랐던 점은 어, 스터디 할 때는 잘 복사가 되는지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잖아요. 근데 시험장에서는 그 감독관님이 쫓아오시면서 닫을 때까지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시, 그 자리 운에 따라서 거의 안 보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복사가 된 거를 보지 않고 그냥 사 번 문제만 보고 문 덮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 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이제 시험 끝나고 합격 후 어떤 예감이 있으셨나요?
제가 엄청 불안해하는 편인 걸 알아서, 그리고 내가 제가 어느 블로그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 복기를 안 써놓으면은 예시답안에 보면은 내가 이렇게 썼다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든 그 사이에 뭐 복기를 안 하더라도 예시답안을 볼 거라는 사람인 걸 제가 알아서 어, 복기를 바로 시험 끝나자마자 복기 카페 가서 복기를 하고 다 강사분들한테 보내서 어느 정도 점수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실무는 못 받았는데 어, 실무 어느 정도 안정권이라서 아, 실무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뭔가 그래도 마음 놓고 있어도 되겠다 싶어서 어, 비교적 편안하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법규도 저한테 복기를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그때 육십 점 이렇게 말씀드렸고 실제 오십칠 점 오 점 이렇게 받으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그래도 비슷하게 나온 편이고 그 다음에 올해 좀 법규 점수가 상대적으로 많이 낮게 줬다. 그래서 오십칠 점 오도 굉장히 좋은 점수라고 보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리고요. 마지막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어, 제가 공부했을 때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후회 없이 하니까 그 결과도 홀가분하게 어, 털고 나올 수 있게 점수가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엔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다 미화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다 생각하셔도 다음에는 좋은 결과로 웃으면서 그때를 상상할 수 있던 시기가 오니까 꼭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험생들한테 좀 해줄 만한 작은 팁 같은 거 있을까요?
현강에서 수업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어, 그때 저는 뭔가 쉬는 시간에도 계속 공부를 해야 된다는 강박에 계속 스터디를, 다른 스터디를 보거나 아니면 핵정을 봤었는데요. 뭔가 그 시간들을 잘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하는 게 정말 큰 도, 모이고 모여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터디 시간에, 점심 시간에 양치하는 것 빼고는 아예 안 움직이면서 계속 판례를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심도 미리 싸와서 그때 거기서 그 시험장처럼 먹으면서 공부하는 거를 계속 습관화해서 그게 아무래도 좀 빨리 점수를 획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하면서 저의 작은 팁입니다.